출하 이거 개멋있다. <laughs> 오! 대박! 엠지를 뛰어넘은 알파세대식 하브렐슈드 이관 공략법. 뭐야, 지금 뭐가 이상한 거야? <laughs> 아, 여기다 칠레라고 써놓은 거야 지금? 아, 졸라 빠르네. 아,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물음표 쳐줘서 더 웃겨. 그지? 동탄 비키니는 언제 보신 거죠? 해명 좀요. 아니 이거는 그러니까 그 굉장히 예리하시네요. 실수로 잘못 눌렀어요. 동탄 비키니를 보려고 누른 게 아니라 전에 한번 실수로 마우스 삐끗해서 잘못 누른 거지. 제가 뭐 혼자 즐기려고 저거 눌렀겠어요? 내가? 아유 전혀 아니지. 각성기 올려요. 공버프 드렸어요. 바드님 왜 이렇게 자실감이 없어요? 위에 짝대기 하나 달죠? 공버프 드렸어요. 이거로 바꾸셈 앞으로. 짝대기만 추가하면 돼요. 쉬운 거야. 한 십 초 잠수해도 주의주기 안 할 테니까 매크로 힘있게 갑시다. 공버프 드렸어요. <laughs> 각성기 올려요. 서폰 님님님이 버프 주시는데 너무 힘없이 소심하게 올리시길래 힘있는 버프 힘있는 각성기 주는 매크로로 바꿔드렸다. 앞으로 레이드 할 때 만나는 딜러들 용맹 올라오면 이전보다 개빡딜 가능할 듯. 그래, 아직 이렇게 같이 즐겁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. 바드님도 커여오시네. 지난달 로벤 정모 사진입니다. <laughs> 로평 멋있다. <laughs> 모임? 보따끼리 따로 모였던 사진인데 왜 님들끼리 만남? 노래방 이런 분위기 특! 노래 그냥 편하게 아무거나 부르면 되는데 자기가 노래 잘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강박에 빠져가지고 휴대폰으로 다음 노래 계속 검색하고 자기 거 미리 들어봄. 실수 안 하려고. 사실 실수해도 별 상관없는 건데. 버스 이클립스는 족쇄라는 걸 알아야 함. 버스로 이클을 땄다? 이건 캐릭 검색 사이트에 박제되어서 남아있음. 스펙 상향으로 이클이 쉬워졌다지만 어렵고 아니고 금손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더 퍼스트는 진짜 본인 캐릭 딜 잘 깎은 애들이 클한다. 이클 달고부터 본인이 그 정도 퍼포먼스를 못 내면 그냥 버스충 대리충 똥손 사장님 된다는 걸 감안해야 함. 고정팟? 지인 길드? 같이 다니는 사람들은 실력 뻔히 보일 거고 공방에서도 가족사진에 안 나오면 그냥 속으로 병신 취급 당하는 거임. 이미 필드에서 이클 달고 있는 것만 봐도 와 보다는 저 새끼도 버스충인가 하는 의심부터 들고 보는 상황인데 어? <clears throat> 쓸데없이 본인 족쇄 스스로 달면서 백수들 용돈 쥐어주고 호구 취급 당하는 거. 이미 필드에서 이클 달고 있는 것만 봐도 와보다는 저 새끼도 버스충인가 하는 의심부터 들고 보는 상황인데 여기서부터 그냥 네가 진 거임. 열등감 심포도 크크크. 없는 애들이 꼭 이런 글 달더라 크크크크. 칭호 봐도 별 생각 없는데.
근데 저는 사실 이클 버스 타는 걸로는 별로 별 생각 없거든요. 버스 탈 수 있지. 뭐 이렇게 돈이 많으시다면. 지금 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. 어. 아, 육십오만 골이에요? 와, 진짜 돈도 많다. <laughs> 육십오만 골이 니 집 개 이름도 아니고. 아니 뭐 이클 칭호가 탐나니까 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 달도 안 남았잖아요 지금. 내가 돈이 좀 있는 사람이라서 저 기간제 칭호를 돈 주고 받고 싶다 이래서 그냥 버스 타는 거는 저는 그냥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제 유저들이 안 좋아하는 건 그거 같아요. 그러니까 이클 달고 카멘 하드 사관 이클 별제페 팟에 그냥 비빈다던가 이걸 싫어하는 것 같아. 네, 이걸. 아, 저는 이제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이 유지되는 데 있어서 버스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버스 자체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이나 이런 건 없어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번에 위장 취업이나 이런 거랑 또 연관돼가지고 그거랑 엮이는 부분이라서 다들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. 요즘에 좀 성행해서 그런 것들이. 이것도 추천 주시나요? 아, 모든 추피작 육 퍼센트 달성. <laughs> 짤 존나 귀엽네. 디붕이 커요. 수라 이거 개멋있다. <laughs> 오! 대박! 우와! 지리, 지리네. 우와. 야, 이 개년아. 너 오늘부터 내 애인이야, 알았어? 어이, 상남자식이네. 어이, 멋있네. 아, 뭐 이 정도면 다 읽은 것 같은데요? 뭐 읽을 거 더 없는 것 같은데?